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국내 계좌는 십이 퍼센트 수익률까지 올라왔습니다. 특히 국내에 상장된 나스닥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현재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률까지 올라온 것을 볼 수 있고, 미국 직투 계좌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회복했습니다. 현재 제 현금 비중은 약 사천만 원 정도이며 주식 투자 비중은 약 이억 정도입니다. 주식 투자 비중과 현금 비중에 대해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먼저 웅덩이 매매법 매수 현황입니다. 제가 텔레그램으로 제 매수에 대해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큐엘디는 어제의 상승으로 다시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며 관망 중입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두 배 레버리지 에스에스오는 어제 육십일선 매수 타이밍 오 일차까지 분할 매수 완료했습니다. 이제 다시 다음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반도체 두 배 레버리지 유에스디가 어제 장 초반의 하락으로 매수 타이밍이 올 뻔했으나 결국 검정색 육십일선에 닿지 않고 그대로 말아올리면서 다시 오늘 육십일선에 매수를 걸어둘 겁니다. 금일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 다우가 보합 마감했고 나스닥이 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였습니다. 바로 어젯밤에 발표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입니다. 수치로만 바라보자면 소비자 물가지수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예상치 오 퍼센트보다 소폭 낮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예상보다 조금 낮게 발표가 되었고, 이걸 전월 대비로 바라보자면 예상치에 부합한 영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코어 씨피아이를 살펴보면 예상치에 부합한 오 점 오 퍼센트로 발표가 되었고, 헤드라인 씨피아이와 코어 씨피아이 모두 전월보다 영 점 일 퍼센트씩만 둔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화면을 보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이 발표치는 거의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게 뜻하는 바는 물가 둔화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제 이미 둔화가 되었던 목록들은 둔화될 만큼 둔화가 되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코어 씨피아이는 저번부터 이미 그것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번에 헤드라인 씨피아이도 물가 둔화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죠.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연준의 목표 인플레이션 수치 이 퍼센트에 도달하기 위해선 대체 어떤 것들이 빠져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주거비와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빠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 씨피아이 발표의 세부 항목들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거비와 서비스 인플레이션을 주의 깊게 살펴봤는데요. 다른 목록들은 꽤나 많이 둔화되었기 때문에 서비스와 주거비 둔화를 확인하는 것이 정말 너무 중요하다고 이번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에게 강조드렸었습니다. 다행히 주거비 상승률이 둔화되었습니다. 저번엔 전월 대비 수치로 영 점 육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번엔 이게 영 점 사 퍼센트까지 둔화가 된 겁니다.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다는 것은 곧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과 시장 참여자들은 주거비 물가는 결국 둔화될 것으로, 즉 기정사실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가 둔화 폭이 없어도 어차피 비중이 높은 이 주거비가 둔화될 테니 이 부분을 선반영한다면 인플레이션은 둔화될 것이다 라고 낙관하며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인플레이션 둔화가 멈춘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 헤드라인 씨피아이에서 주거비가 삼십 퍼센트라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근원 씨피아이에서는 사십 퍼센트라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에 이게 결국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둔화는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이게 기적의 선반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세부 항목에서 중고차 가격이 급등하면서 생각보다 둔화폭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어제 이 부분에 시장이 덜 놀랐던 이유는 중고차 가격 상승세는 일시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거비를 제외한 슈퍼코어 씨피아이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실제로 파월 의장이 현재 이 근원 서비스 물가를 주시하고 있다 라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이게 전달 영 점 사 퍼센트 상승률보다 매우 크게 둔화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 시장이 환호한 이유는 타이트한 고용과 임금 상승 때문에 이 지표가 여태까지 둔화되지 않아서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크게 둔화된 것으로 발표된 것이죠. 즉 현재 시장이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는 주거비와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괜찮게 발표되었다 라고 바라보면 될 듯합니다. 그래서 씨피아이 발표가 나오고 국채금리는 급락을 하게 됩니다. 연준이 금리를 멈출 만한 그런 주거비와 서비스 인플레이션 발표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씨피아이가 발표되고 유월 에프오엠씨 금리 전망을 살펴보니 금리 동결이 구십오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이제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없을 가능성이 현재까지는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세계적인 투자자 하워드 막스의 발언을 다뤄볼까 합니다. 하워드 막스는 진정 투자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만의 접근 방식이 있어야 하고 그 접근 방식이 당장 효과가 없을 때에도 미래를 바라보고 그 접근 방식을 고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작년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에서 이런저런 쇼크와 금융, 에너지를 건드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미국 증시를 웅줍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고통을 견뎌낸 이유이기도 합니다. 작년 그리고 올해까지 버텨내는 우리의 인내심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되어야 할 기본기입니다. 기본기가 받쳐주지 않으면 결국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인내심은 사실 투자에 있어서 필수 요소입니다. 아니, 더 큰 관점에서 바라보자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필수 요소, 기본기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내심을 가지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바로 자기 자신의 감정을 통제, 즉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주변 환경이나 매스컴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무너지도록 꾸밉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의 오질 구간에서는 매수하게끔 부추긴다는 것이고 우리가 웅줍해야 하는 구간에서는 반대로 비관론을 펼치며 매도해야 할 것처럼 만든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방금 전 이야기한 자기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고 컨트롤한다면 극소수의 투자자로서 발돋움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작년 최저점에 개인 투자자들이 숏에 베팅할 때 그때 대다수와 함께하고 싶은 그 감정에 우리는 저항해야 한다고 하워드 막스는 말합니다. 그 당시 마치 나만 틀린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그 감정에 저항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죠. 이 틀렸다고 느껴지고 불안한 감정은 이게 옳았다고 밝혀지기까지 그리고 증명되기까지 무려 몇 년이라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마치 작년 우리의 웅주비 지금 밝혀지는 것처럼, 혹은 다음 상승 사이클이 되어서야 이게 옳았다고 밝혀지기까지 말이죠. 마치 지금 아 내가 시대에 뒤처러짐 사람처럼 이게 맞나? 라는 생각도 들겠지만 하워드 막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자만심에 빠지면 소중한 돈을 모두 잃게 된다고도 경고하죠. 그래서 우리는 자만심을 버리고 통찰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미국 증시 그 자체를 보유하는 것을 선택한 겁니다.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면서도 반대로 과신하고 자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좋은 가격에 사야 한다 라고 강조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좋은 가격은 주가가 하락해 웅덩이를 만들 때라는 겁니다. 가격이 너무 비쌈에도 매수해야 하는 좋은 자산은 없다 말합니다. 즉 아무리 좋은 미국 증시라도 가격이 너무 비싸게 올랐을 때는 사면 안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는 오줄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게 낮은 가격에 매수해야 수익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우리는 웅덩이에서 줍줍하고 오줄 구간이 왔을 땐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을 견뎌낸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천삼십 년쯤이 되었을 때 경제적 자유 혹은 경제적 여유를 얻을 겁니다. 내 아이에게 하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을 고민 없이 해줄 수 있고 우리 가족이 먹고 싶은 것을 고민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갖게 될 겁니다. 투자에서 높은 확률로 계좌 양전을 위해선 약 삼 년에서 오 년, 수익을 얻어 경제적 여유를 얻기 위해서는 약 십 년 정도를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그 어떤 나라에서도 매수와 매도가 점점 많아지는데, 즉 사고팔고가 많아지는데 수익률이 높아지는 자산시장은 없다고 말합니다. 저도 가끔 너무 사고 싶은 종목도 있고 지금 팔았다가 다시 들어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을 통제하고 진짜 장기 투자를 위해 그냥 보유하는 겁니다. 제 목표 백억을 십이 년 뒤에 달성하기 위해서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